예, 독서닷컴 이번 시간 제목은 후크고지의 영웅들 육이오 참전 영국 노병들의 수기 첫 번째가 되겠습니다. 예, 후크고지의 영웅들은 예, 육이오 전쟁 때 영국군이 어, 참전해가지고 있었던 일들을 예, 이때 당시 그 생존자들 어, 어, 글을 받아가지고 번역한 책이거든요. 예, 그게 어, 알라딘에 보시면은 후크고지 영웅들이라고 있습니다. 어, 선물 거래하시거나 주식 거래하셔가지고 수익이 나시면은 한 권씩 꼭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표지는 이렇게 생겼고요. 자, 먼저 어, 이 책에 나오는 중요한 어, 내용들을 제가 영어 원문을 소개해드리고 또 번역도 되어 있는 것도 소개해드리고 해서 한 두 줄 내지 세 줄씩, 세 줄씩 이렇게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군대 생활을 안 해보신 분들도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군대 생활이 뭐 어떻느냐 이런 것도 간접적으로 체험하는 경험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어, it was always instilled into you that should be unlucky and be taken prisoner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instilled는 뭐 주입되다 이런 뜻이죠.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듣다 이런 뜻입니다. 그 운이 없으면은 예, 포로로 잡혀갈 수도 있다는 얘기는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다. Be taken prisoner 이게 포로로 잡혀간다 이런 뜻입니다. Should you have been unlucky to be chosen for patrol? 예, 그 재수없게 어, 정찰에 나가게 된 병사들은 이런 뜻입니다. You missed your main meal of the day, which was around midnight. 자정쯤에 배식되는 만찬을 걸러야 됐다. 그 재수없게 정찰에 나가게 되면은 예, 자정 때 배식되는 만찬 밥을 못 먹는 거예요. 예. That meant you often went twelve hours without a meal. 그렇게 되면 장장 열두 시간 동안 밥을 못 먹는 채 굶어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Should there have been quite a bit of enemy activities to the company front? 예. 어, 병영 앞쪽에 전방에 적군의 움직임이 포착이 되면은 예, eight man, eight man ambush patrol would be sent out consistent of the senior N C O in charge. 예. 어, 상급 부사관이 여덟 명의 병사를 데리고 매복 경찰을 나갔다 이렇게 됩니다. 엔씨오는 부사관입니다. Non-commissioned officer. Patrol 정찰, 순찰이라는 뜻이고요. Company front는 전선, 전방, 정면이라는 뜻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책을 제가 어, 골라서 두 줄 또는 세 줄씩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